예. 매일미사책이 전부 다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틀립니다. 생각을 잘못하신 거예요. 가령 근본적으로 사순 시기에는 알렐루야를 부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예, 맞아요. 없어요. 사순 시기에 제이색은 무조건 무슨 색이에요? 보라색이에요. 근데 그게 허용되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뭐냐? 삼월 십구일 성요셉 대축일. 그날에는 흰색의 제의를 입게 되고요. 대영광송도 하게 돼 있고요. 원래 사순과 대림 때는 대영광송을 하지 않아요. 예. 그런데 성요셉 대축일은 대영광송을 합니다. 심지어는 신경도 하고요. 알렐루야를 합니다. 근데 그날은 저기 뭐야 매일미사책 만드는 사람이 프린트를 잘못했나? 예, 그리스도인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라고 보고 나더니 다 잘못돼 있어요. 예? 예, 지내긴 지냈는데 뭘 지냈나를 몰라요. 그러니까 잘못됐어요, 그날. 예. 그것처럼, 그것처럼 성체조배할 때 왜 묵주기도, 수난을 하기 위해서 묵주기도 아니에요. 성체조배는 뭐냐면 되도록이면은 성체를 조배하는 거예요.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십오 분짜리 묵주기도를 넣은 거지 거기에 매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예시예요, 예시. 예시인데 그거를 자꾸 돌려가면서 전국적으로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본당심이 만약에 여유가 있다면은 성체조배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주든지 아니면 십 분, 뭐 십오 분 뭐 이렇게 줘서 하면 되는데, 사실 일반적으로 십오 분 주면은 신자분들이 성체조배했던 어떤 묵상에 대한 걸 잘 하지 못하신 분들이 굉장한 유혹과, 예, 예수님의 제자 똑같이 아직도 자고 있느냐라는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다 이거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밀리톤의 그 강론 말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암브로시 기도라든지 뭐 이렇게 몇 가지 교부될 걸 한 다음에 십 분씩 넣었어요. 일부러 묵주기도를 아예 없애버리고. 그러면 충분히 한 시간 이상의 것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성체, 성체 참예가라든지 이런 거 넣고 하면 충분해요. 꼭 거기에 묵주기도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그걸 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자꾸 묵주기도를 시간 때우는 식으로 간다는 거죠. 맞진 않아요, 그건 사실. 본래 그걸 하지. 예? 물론 이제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에서 고민하실 때 그때는 뭐 그분이 어떤 기도문 가지고 했겠어요? 네. 얼마나 고통의 순간이 괴로웠으면은 모세혈관이 터져가지고 땀같이 나왔을까. 그래서 피땀을 흘리셨다라는 게 바로 거기죠. 모세혈관이 터지면서 나왔던 것처럼요.
그런 부분들이 좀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아, 왜 내 일생에는 내 일생이 다 산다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서.